다 왔습니다. 밥부터 먹어야겠다 진짜. 아. 이 애 아빠인데 차를 뽑았거든요. 이야, 정리를 전혀 안 하네. 역시 애 아빠 하추핑 맞나? 야, 요새 이거 뭐 비누빵으로 노래도 나오네 이거. 한번 국밥 먹으러 가. 왜 이렇게 돼지가 됐냐?
뭐야?
뭐 먹는데?
순대국밥 먹자 할까? 더 올라나?
덥지? 근데 그거 먹어보고 싶다며.
아니 영광순대니까 니 국밥 좋아하잖아. 아니면 신라국밥 가든지.
아니 다 국밥이야.
이열 치열 어제 술 먹어서.
지 해장하려고 국밥 먹자고 하네. 씨. 영국국밥에 왔습니다.
이거
맛있을 거야. 먹는 걸 녹화를 안 했어. 먹는 게 녹화가 안 됐어. 진짜 맛있는데.
이걸 뜯기 위한 가위가 또 있어야 되나요?
대충 이거를 대충 재. 대충 이렇게 재고 과감하게 잘라.
입구죠.
아 더워 씨. 프라이머를. 그리고 그냥 붙여 이렇게. 주의할 점, 땡기면 안 돼.
그럼 확실히 소리 달라요?
음, 이따 타보면 여기를 잘라. 그 다음에 여기 접어. 끝을 어, 여기 넣어. 그냥 이렇게 붙이면 되는데 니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나?
아니.
어딜 찍고 있는 거야? <laughs> 이상한 데 찍고 있어. 존나 열심히 하고 있구만. 제발. 근데 이게 막 다이나믹한 효과가 날지 안 날지 모르겠네, 이 차는. 차에 수건은 없나? 예. 다시 말씀해 주세요, 후기를.
조용해. 아까랑 많이 달라. 괜찮다.
오, 진짜 확실히 조용하다. 새 차에도 효과가 있네.
네가 말한 그 귀 멍멍거리는 느낌이 조금 조금 와.
아, 진짜?
아, 여기 씨지비 밑에 지하에 볼링장 있는데.
볼링에 미쳤네.
아니, 왔는 김에 한번 쳐보고 싶다 이거지. 안동에서 볼링을 그게 한 게 없으니까.
아, 약간 약간 해외에서 치는 것처럼.
음, 그런 느낌. 그리고 안동의 볼링장들이 시설이 다 좋더라고. 그 리플레이 카메라도 다 달려있고 액션 캠. 여기가 세차장이야? 뭐야? 안에서 찍어도 되나?
안 되지.
왜? 안에서 뿌, 밖에서 뿌리는 널 찍어주면 되잖아.
안 되지.
왜 안 되냐고.
그럼 니만 시원하잖아.
그럼 니도 안에서 뿌려.
수건 있나? 저 밑에 수건 있어.
없는데?
아우 씨.
뭐 수건 뒤에 있었네.
손잡이 개 뜨겁다 씨. 심지어 시간도 많이 좀.
안동 물가가 싸다니까.
<laughs> 끝날 때쯤 됐는데 안 끝나. 씨. 경북 경북 국립대학교 괄호 열고 안동대학교.
바뀌었어?
어, 내년부터.
왜?
몰라, 아이디 바꿨어. 와, 이십 대 때 등굣길을 다시 가고 있다. 야, 진심 화상이 뭔데? 물집 생김. 오, 좋아졌어.
학교 안에 올 때도 보통 네가 저 뭐야 고시원인가? 독서실인가? 있을 때 데리러 오고 뭐 그랬었지.
여기 앞에 고시원 통금 시간이 지나면은 점호를 하면 여기서 차들이 기다린단 말이야.
어.
그럼 다 저쪽으로 내려와가지고 몰래 내려와서 이 차 타고 가는 거야. 밖에 나가서 이제 술 먹는 거지.
어. 다음 추억의 장소.
아, 진짜 화상이 없다.
다음 장소는요?
사회과학대학.
오, 학창시절 수업을 듣던 곳 아닙니까?
그래.
제일 많은 시간을 보낸 곳입니까?
아, 그건 아니지. <laughs> 제일 많은 시간은 아까 거기.
술집에서 <laughs> 솔매?
어. 여기가 이제 법학과 학생회실. 여기. 여기 딱 첫 번째. 봤지? 트로피 개 많은 거.
네 이름 있나?
내가 사인해놓은 것도 있을걸?
이름 없잖아, 유료.
내가 트로피 사인해놓은 것도 있는데.
이천이 년. 이거는 혹시 이거 하다가 십자인대 터졌나?
아, 아니, 아닐걸? 어, 맞다! 여기 있다! 여기 내 사인.
규만 십오 년 S 우승.
야, 이게 아직 있네.
그때 이거 우승하고 여기다가 술 먹었거든요. 이것도, 이것도 야 여기다가 술 먹는데 진짜 죽는 줄 알았다 여기.
별로 안 큰데 생각보다.
이게 뭐가 존나 커 이거.
음.
이건 컵이 아니잖아.
대회, 체육대회잖아.
아 이게 트로피가 컵이 아니잖아.
어어.
그래서 어 여기다가 술을 안 먹겠다 했거든. 여기다가 여기다가 먹으래.
뒤집어서.
어 다음 추억 대운동장.
오케이. 축구를 많이 하던 결승전을 하던.
어 결, 항상 우린 결승전. 결승전도 아니야. 항상 우승.
이야, 많이 좋아졌다.
어, 잔디를 깔아버렸어. 나 때 좀 깔아주지.
그니까 그랬으면은 그랬으면 십자인데 안 터졌어.
아 그니까. 내가 저기 오른쪽 센터 서클 쪽에 쯤에서 내가 터졌거든.
이게 오른쪽 라인?
어 저기서 터져가지고 일일구가 이제 저기까지 들어왔지. 그 당시 이제 일일구 차를 딱 탔는데 덜 아픈 거야 좀.
어.
그래서 이제 정신을 좀 차리니까 이제 일일구에 같이 타고 가던 그 누나가 진짜 겁나 이쁜 거야. 진짜 겁나 이뻤어. 그래서 누나랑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이제 안동병원까지 갔지. 다음은 이제 안동대에서 차 있는 애들이 차를 태우고 보통 안동댐을 가지. 월영교를 같이 걸으면서 이제 좀 약간 썸, 어, 썸도 타고 갈 때가 안동댐이 제일 저거지.
섬 섬을 타는. 그렇긴 하지.
차를 운전할 사람이 운전을 해야 집에 갈 수 있다고. 근데 요즘에 차 타고 다니는 애들도 많아졌, 많아가지고.
그래, 요즘 뭐 개나 차 타고 다녀.
옛날에 없었지. 옛날에는 진짜 희귀했지.
옛날엔 옛날엔 귀했지.